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왕짱입니다. 이번에는 뭐냐, 이거 제가 이 제작자 유튜브 채널을 구독 눌렀는데 안 된다는 사람이 몇 명 있어갖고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자유주행 들어갑니다. 네, 저 구독 눌렀어요. 네, 진짜 눌렀어요. 돼야 됩니다. 아, 좀 로딩이 많이 되네. 에휴, 진짜. 일단 등대 가는 방법이랑 무인도 가는 방법도 알려드려야겠네. 아, 자, 일단 처음에 가면 우회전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가면 사거리 교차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꺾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보이죠? 그러면 가다 보면 등대가 보여요. 등대. 네, 등대 보이시죠? 이게 숨겨져 있는데 저 봤어요. 선물 상자 같은 거 봤어요, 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살살살살. 네, 여기 숨겨져 있어서 안 보이는데요. 자, 있습니다. 네. 네, 선물 상자 같은 게 있죠? 아이고. 네, 여기 옆에 선물 상자가 있는데, 이거. 네, 다시 시작해야겠네요. 다시 하기. 네. 이렇게 하면 여기 선물 상자가 보이잖아요. 일단 가겠습니다. 여기 아니구나.
네, 다시 이게 차가 빨라갖고 안정성이 낮아요. 네, 선물 상자 있는 데가 있네요. 아, 진짜 NPC 차들 왜 있는 거야, 진짜 짜증나. 됐다. 네. 여기 가갖고 선물을 먹으면 돼요. 속도 줄이고 살짝, 아, 살짝. 네, 이렇게 가갖고 선물을 먹으면 네, 메인 화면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차 선택지에 들어가갖고, 자, 제가 첫 번, 어? 네, 이게 첫 번째 이거. 자, 이 차 원래 이거 선물 안 받으면 이게 잠겨져 있어요. 저는 구독을 눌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오, 깐지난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오, 진짜 기대된다, 기대돼. 네, 지금 로딩이 먼저 짜증.